10장 17세기 쥐덫. 이 쥐덫은 우리 시대에서 발명된 것은 아니죠. 사회가 형성되면서 경찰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내자 경찰은 이 쥐덫을 고안해냈으니까요. 우리 독자들은 예루살렘 거리의 은어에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작가인 저도 글쓰기를 시작한 지 15년 만에야 이 단어를 이 상황에서 쓰게 되었으니 쥐덫이 뭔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쥐덫은 이런 겁니다. 어떤 집에서든 누군가 범죄 혐의로 체포되면 그 사실을 비밀에 붙입니다. 네다섯 명의 요원이 첫 방에 숨어 있다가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든지 문을 열어주고 그 사람이 들어오면 문을 닫고 체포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이틀이나 사흘이 지나면 그 집에 드나들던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잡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쥐덫입니다. 보나시웨 씨의 아파트는 이렇게 쥐덫이 되어 찾아오는 사람마다 추기경 쪽 사람들에게 잡혀서 신문을 받았습니다. 다만 달타냥이 사는 2층으로 통하는 별도의 통로가 있었으니 달타냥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이런 불청객을 피할 수가 있었다는 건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게다가 삼총사는 각자 따로따로 달타냥의 집을 찾았죠. 각자 흩어져 수소문했지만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고 알아낸 것도 없었습니다. 아토스는 트레빌 씨에게까지 물어봤는데 평소에는 말이 없던 아토스였기에 그의 상관인 트레빌 씨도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트레빌 씨 역시 아는 게 없었습니다. 다만 추기경, 국왕, 왕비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추기경은 심히 걱정스러운 표정이었고 국왕은 화가 나 있었으며 왕비의 충혈된 눈은 밤을 온전히 새웠거나 울었다는 걸 보여줬다고 합니다. 하지만 왕비가 결혼 후 줄곧 밤을 새우고 울었기 때문에 이 마지막 상황은 트레빌 씨에게 크게 신경 쓰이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트레빌 씨는 아토스에게 국왕 그리고 특히 왕비님을 위해 봉사하라고 명했고 동료들에게도 같은 임무를 주라고 당부했습니다. 달타냥은 집에서 꼼짝도 않고 머물렀습니다. 그는 자기 방을 관측소로 바꿨습니다. 창문으로 사람들이 쥐덫에 걸리러 오는 걸 봤고 게다가 마루의 타일 몇 개를 떼어내고 아래쪽 마룻바닥을 파내어 얇은 천장 하나만으로 신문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래층 방과 분리된 상태였기에 신문관과 피의자 사이에 오가는 모든 대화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체포된 사람에 대한 철저한 수색으로 시작되는 신문은 대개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보나시웨 부인이 남편이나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준 물건이 있습니까? 보나시웨 씨가 아내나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준 물건이 있습니까? 두 사람 중 누군가가 당신에게 입 밖으로는 내지 못할 것을 맡긴 적이 있습니까?
달타냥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이들이 뭔가 아는 게 있었다면 저렇게 묻지는 않을 거야. 그럼 이들이 찾으려는 것은 무엇일까? 버킹엄 공작이 파리 어딘가에 있는지, 그리고 그가 왕비와 다시 만났거나 또는 만날 예정인지를 찾으려는 것이 아닐까? 달타냥은 이 아이디어에서 딱 멈췄는데 그가 들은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추측이었습니다. 그 사이에도 쥐덫은 계속해서 작동했고 달타냥의 경계심 또한 역시 이어졌습니다. 불쌍한 보나시웨 씨가 체포된 다음 날 저녁 무렵 아토스가 트레빌 씨에게 보고하러 달타냥의 집을 나설 때에 시계는 막 9시를 치고 아직 침대를 정리하지 않은 플랑셰가 일하려던 참에 거리 쪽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은 즉시 열렸다가 다시 닫혔습니다. 누군가가 쥐덫에 걸린 겁니다. 달타냥은 타일을 걷어낸 곳으로 달려가 배를 깔고 엎드려서 들었습니다. 곧이어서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고 바로 뒤 이어서 숨막힌 듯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건 신문이 아니었습니다. 젠장. 달타냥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여자 같은데. 이들이 몸을 수색하려는데 여자가 저항하고 있어. 이 악당들이 힘으로 제압하고 있군. 아무리 신중한 달타냥이라도 아래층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끼어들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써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 집 주인이라고요, 나으리들. 내가 보나시웨 부인이라고요. 나는 왕비께 충성하는 사람이라고요. 불행한 여인이 소리쳤습니다. 어, 보나시웨 부인. 달타냥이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찾고 있는 사람을 내가 운 좋게 찾아낸 것인가? 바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지. 신문관들이 말했습니다. 목소리는 점점 더 약해졌고 격렬한 몸 움직임에 벽에 널빤지가 삐걱거렸습니다. 피해자인 여자 한 명이 네 명의 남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제발요, 나으리들 용서해주세요. 목소리가 중얼거렸고 그 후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만 이어졌습니다. 입을 틀어막고 끌고 가려 하고 있어. 스프링처럼 벌떡 일어선 달타냥이 외쳤습니다. 내 검. 좋아, 허리에 차고 있어. 플랑시에. 나리. 당장 아토스, 포르토스, 아라미스를 찾아. 셋 중 한 명은 분명히 집에 있을 거고 어쩌면 셋 다 돌아와 있을지도 몰라. 그들에게 무기를 챙겨서 당장 뛰어오라고 전해. 아, 맞다. 아토스는 트레빌 씨와 함께 있지. 하지만 어디로 가시려는 겁니까, 나리? 어디로요? 창문으로 내려갈 거야.
달타냥이 소리쳤습니다. 그래야 더 빨리 내려갈 수가 있어. 너는 타일을 다시 깔고 바닥을 쓸고 문으로 나가서는 내가 말한 곳으로 빨리 달려가. 나리, 나리, 그러다가는 죽으실 겁니다. 플랑셰가 울부짖었습니다. 닥쳐, 이 멍청아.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창틀을 손으로 잡고는 2층에서 뛰어내렸습니다. 다행히 높지 않아 하나도 다치지 않고 착지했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제 내가 쥐덫에 걸릴 차례군. 하지만 이런 쥐를 만나는 고양이들에게는 참 안 됐지만 말이야. 젊은이의 손에 의해 문고리가 울리자마자 소란은 곧 멈추었고 발소리가 가까워지더니 문이 살짝 열렸습니다. 달타냥은 검을 뽑아든 채 보나시웨 씨의 아파트로 돌진했고 문은 마치 스프링이라도 달린 듯이 그의 뒤에서 저절로 닫혔습니다. 그때 불운한 보나시웨의 집에 살던 사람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이웃들은 곧이어 큰 비명소리와 발 구르는 소리, 칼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길게 이어지는 가구 부서지는 소리들을 들었습니다. 잠시 후 이 소리에 놀라 창문을 통해 보고 있던 사람들은 문이 다시 열리고 검은 옷을 입은 남자 4명이서 문 밖으로 그냥 걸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마치 놀란 까마귀들처럼 날아가듯 튀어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닥과 테이블 모서리에 깃털, 즉 옷의 누더기와 망토 조각들을 남겨두었습니다. 달타냥은 큰 어려움 없이 승리했다고 말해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경찰 중 오직 한 명만이 무기를 들고 있었고 그마저도 형식적으로만 방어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나머지 3명은 의자, 도자기 등으로 젊은이를 때려눕히려 했지만 가스코뉴인의 검이 안겨준 두세 번의 상처에 겁을 잔뜩 먹었습니다. 10분이면 그들을 제압하기에 충분했고 달타냥은 전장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당시 파리 시민 특유의 냉정함으로 폭동과 난투극이 벌어지던 시대에도 창문을 열었던 이웃들은 검은 옷을 입은 남자 넷이 도망가는 것을 보자마자 창문을 다시 닫았습니다. 본능적으로 당분간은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게다가 시간이 늦어지고 있었고 그때나 지금이나 뤽상부르 지구 사람들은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달타냥은 보나시웨 부인과 단둘이 남겨졌고 그녀에게로 몸을 돌렸습니다. 불쌍한 여인은 안락의자에 쓰러져 거의 실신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25이나 26살의 매력적인 여인으로 갈색 머리에 푸른 눈, 살짝 위로 솟은 코, 감탄할 만한 치아, 장밋빛과 오팔색이 섞인 듯한 얼룩덜룩한 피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귀부인과 혼동할 만한 특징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녀의 손은 하였지만 섬세함이 부족했고 발은 상류층 여성이라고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달타냥은 아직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쓸 때가 아니었습니다. 달타냥이 보나시외 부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말했듯이 그녀의 발에 이르렀을 때 그는 바닥에서 고운 캄브릭 손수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습관처럼 그것을 주워들었는데 손수건 모서리에서 아라미스와 목숨을 걸고 싸울 뻔했던 그 손수건과 같은 모노그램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때 이후로 달타냥은 문장이 새겨진 손수건에 조심스러워졌고 주운 손수건을 아무 말 없이 보나시외 부인의 주머니에 다시 넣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보나시외 부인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녀는 눈을 뜨고 공포에 질려 주위를 둘러보았고 아파트가 비어있고 자신이 구원자와 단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즉시 그에게 손을 내밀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보나시외 부인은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인 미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나리. 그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저를 구해주셨군요. 감사를 표하게 해주세요. 부인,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저는 어떤 신사라도 제자리에서 했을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니 저에게 감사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닙니다. 나리, 저는 감사를 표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은혜를 모르는 여자에게 봉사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는 도둑으로 착각했던 이 남자들은 저에게 무엇을 원했던 걸까요? 그리고 보나시외 씨는 왜 여기에 안 계신가요? 부인, 이 남자들은 도둑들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추기경님의 하수인들이니까요. 그리고 부인의 남편 되시는 보나시외 씨는 여기에 안 계십니다. 왜냐하면 어제 그들이 와서 그분을 잡아가 바스티유로 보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바스티유에 있다고요. 보나시외 부인이 외쳤습니다. 오, 세상에. 하지만 그분이 뭘 하셨다고요? 그 불쌍하고 다정한 분은 순진함 그 자체인데. 그리고 아직 두려움에 질린 젊은 여성의 얼굴에 무언가 미소 같은 것이 비쳤습니다. 그분이 뭘 하셨냐고요, 부인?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분의 유일한 죄는 당신의 남편이라는 행운이자 불행을 동시에 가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리는 알고 계시는군요. 부인께서 납치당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요? 그것도 아세요? 오, 아신다면 저에게 말해주세요. 40에서 45살 정도의 남자, 검은 머리에 검은 피부, 그리고 왼쪽 관자놀이에 흉터가 있는 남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름은요? 아, 이름은 모릅니다. 그리고 제 남편은 제가 납치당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납치범으로부터 편지로 통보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보나시외 부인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이 사건의 원인을 짐작하셨을까요? 제 생각엔 정치적인 이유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분과 같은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정한 보나시외 씨는 저를 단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으셨군요? 예, 물론 전혀 아닙니다, 부인. 그분은 부인의 지혜와 무엇보다 부인의 사랑을 너무나도 신뢰했습니다. 두 번째로 거의 알아차릴 수 없는 미소가 아름다운 젊은 여성의 장밋빛 입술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달타냥이 말을 이었습니다. 어떻게 탈출하셨나요? 그들이 저를 혼자 둔 순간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제가 납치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에 시트를 이용해서 창문을 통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달려온 겁니다. 그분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요? 오, 아니요. 그 불쌍하고 다정한 분은 저를 지킬 능력이 없다는 걸 잘 압니다. 하지만 그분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었기에 그분께 경고하고 싶었습니다. 무엇을요? 오, 그건 제 비밀이 아니어서 당신에게 말해줄 수 없습니다. 게다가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부인. 제가 경호원으로서 신중해야 함을 요구하는 것이지만 이곳은 비밀을 나누기에 적절한 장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쫓아낸 남자들은 지원군을 데리고 곧 돌아올 겁니다. 만약 그들이 저희를 여기서 발견하게 되면 저희는 끝장입니다. 제 친구 3명에게 알리도록 보냈지만 그들이 집에 있을지는 누가 알겠습니까? 네, 네, 당신 말이 맞아요. 보나시외 부인이 두려움에 떨며 외쳤습니다. 도망쳐야 해요. 탈출해야 해요. 이 말과 함께 그녀는 팔을 달타냥의 팔 밑에 넣고 그를 세게 잡아당겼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도망치죠? 달타냥이 물었습니다. 어디로 탈출해야 할까요? 일단 이 집에서 벗어나요. 그런 다음 생각해요. 그리고 젊은 여성과 젊은 남성은 문을 다시 닫을 생각도 하지 않고 구덩이 파는 사람들의 거리를 따라 빠르게 내려갔고 몽시외 르프랭스해자 거리를 돌아 광장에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달타냥이 물었습니다. 저를 어디로 데려가기를 원하세요? 솔직히 말해 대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보나시외 부인이 말했습니다. 제 의도는 남편을 통해 라포르트 씨에게 경고하여 라포르트 씨가 지난 사흘 동안 루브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제가 거기에 나타나는 것이 위험한지 아닌지를 정확히 알려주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서 라포르트 씨에게 경고할 수 있습니다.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물론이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제 남편은 루브르에 알려져 있어 들여보내줄 테지만 당신은 알려져 있지 않아 문을 닫을 겁니다. 아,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루브르의 어느 문행가는 부인께 헌신적인 문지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암호 덕분에. 보나시외 부인이 젊은 남자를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만약 제가 당신에게 그 암호를 알려준다면, 그녀가 말했습니다. 사용하자마자 잊어버릴 건가요? 신사로서 맹세코. 달타냥이 진실성이 느껴지는 어조로 말했습니다. 좋아요, 믿겠습니다. 당신은 용감한 젊은이처럼 보이고 게다가 당신의 헌신이 당신의 행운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떤 약속 없이도 양심적으로 국왕을 섬기고 왕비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그러니 저를 친구처럼 부리십시오. 하지만 그동안 저를 어디에 두실 건가요? 라포르트 씨가 와서 부인을 데려갈 수 있는 사람이 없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아무에게도 저를 맡기고 싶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아토스의 문 앞이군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아토스가 누구예요? 제 친구입니다. 하지만 그가 집에 있어서 저를 본다면요? 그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부인을 그의 아파트에 모셔둔 뒤에 제가 열쇠를 가지고 갈 겁니다. 하지만 그가 돌아온다면요? 안 돌아올 겁니다. 게다가 그에게 제가 여자를 데려왔고 그 여자가 그의 집에 있다고 전해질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게 저를 아주 곤란하게 만든다는 걸 알지 않나요? 무슨 상관입니까? 부인은 알려지지 않았고 게다가 저희 상황에서는 특정 예의는 무시해도 됩니다. 그럼 당신 친구 집으로 가요. 그가 어디에 사나요? 페루거리, 여기서 두 걸음 거리입니다. 가요. 두 사람은 다시 서둘러 길을 재촉했습니다. 달타냥이 예상했듯이 아토스는 집에 없었습니다. 그는 집에 온 친구에게 늘 하던 대로 주는 열쇠를 가지고 계단을 올라 우리가 이미 설명했던 작은 아파트로 보나시외 부인을 안내했습니다. 편히 계세요. 그가 말했습니다. 자, 안에서 문을 잠그고 이렇게 세 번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한 누구에게도 열어주지 마세요. 그리고 그는 세 번 노크했습니다.
두 번은 빠르고 크게, 그 다음 한 번은 더 가볍게. 알겠습니다. 보나시외 부인이 말했습니다. 이제 제가 당신에게 지시를 내릴 차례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셸 거리 쪽 루브르 문으로 가서 제르맹을 찾으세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가 당신에게 원하는 게 뭐냐고 물을 겁니다. 당신은 이 두 단어로 대답하세요. 투르와 브뤼셀. 그는 즉시 당신의 명령을 따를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에게 무엇을 명령해야 합니까? 왕비의 하인인 라포르트 씨를 찾으러 가라고요. 그리고 그를 찾아서 라포르트 씨가 오면요? 그를 저에게 보내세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부인을 어디서 어떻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저를 다시 만나고 싶으신가요? 당연하죠. 그럼 그건 저에게 맡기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부인의 말씀을 믿겠습니다. 그러셔도 됩니다. 달타냥은 보나시외 부인에게 인사하며 그녀가 자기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가장 열렬한 눈빛을 보냈고 계단을 내려가면서 문이 닫히고 자물쇠가 뒤에서 두 번 돌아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뜀박질로 루브르에 도착했습니다. 에셸 거리 문으로 들어섰을 때 시계가 10시를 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모든 사건들은 단지 30분 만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보나시외 부인이 예언한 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약속된 암호에 제르맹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10분 후 라포르트가 문지기 방에 있었습니다. 달타냥은 두 마디 말로 그에게 사실을 설명하고 보나시외 부인이 어디에 있는지 말해주었습니다. 라포르트 씨는 주소가 정확한지 두 번 확인하고는 달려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겨우 10걸음도 가지 않아 되돌아왔습니다. 젊은이, 그가 달타냥에게 말했습니다. 조언 하나 해주지. 무엇입니까? 방금 일어난 일 때문에 곤란을 겪을 수도 있을 걸세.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렇다네. 자네에게 혹시 시계가 느리게 가는 친구가 있을까? 예. 그를 찾아가서 자네가 9시 반에 그와 함께 있었다고 증언하도록 하게. 법조계에서는 그것을 알리바이라고 부른다네. 달타냥은 그 조언이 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발 뒤꿈치에 불이 나게 뛰어가 트레빌 씨의 저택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응접실로 가는 대신 그는 사무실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달타냥은 저택에 자주 드나드는 사람이었기에 그의 요청을 들어주는데 어려움이 없었고 그들은 트레빌 씨에게 그의 젊은 동양인이 중요한 할 말이 있어 개인 면담을 요청한다고 알렸습니다. 5분 후에 트레빌 씨는 달타냥에게 무엇을 도와줄 수 있는지, 이렇게 늦은 시간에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리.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그는 혼자 남겨진 순간을 이용하여 시계를 45분 뒤로 돌려놓았습니다. 저는 9시 25분밖에 되지 않았기에 아직 나리께 찾아뵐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9시 25분이라고? 트레빌 씨가 시계를 보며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럴 리가. 보세요, 나리. 달타냥이 말했습니다. 여기 증거가 있잖아요. 정말이군. 트레빌 씨가 말했습니다. 나는 더 늦었다고 생각했네. 자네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자 달타냥은 트레빌 씨에게 왕비님에 대한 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왕비님에 대해 자신이 품었던 두려움을 털어놓았고 추기경이 버킹엄궁에 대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들은 이야기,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침착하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는 트레빌 씨를 더욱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도 우리가 말했듯이 추기경, 국왕, 그리고 왕비 사이에 뭔가 새로운 것이 있음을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시계가 10시를 치자 달타냥은 트레빌 씨에게서 나왔고 트레빌 씨는 그가 알려준 정보에 감사하며 국왕과 왕비를 위해 봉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라고 당부한 뒤 응접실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달타냥은 계단 밑에서 지팡이를 잊었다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다시 위로 올라가 사무실로 다시 들어갔고 이때 손가락으로 시계를 다시 제 시간으로 되돌려 놓아 다음 날 아무도 시계가 조작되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알리바이를 증명할 증인을 확보했음을 확신하고 계단을 내려와 곧 거리로 나왔습니다.